영어 단어 family를 한국말로 번역한다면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족이라는 말로 family를 번역할 거예요. 한자로 집이란 건물을 뜻하는 가자와 같은 피를 나눈 형제 자매를 뜻하는 족자가 이루어진 가족이란 이 말은 원래 우리 조상들이 사용하던 우리의 고유 말은 아니에요. 현재 우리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가족이라는 말은 사실 한국말이 아니라 일본어에서 가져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듯 우리나라는 약 100년 전 일본에 의해 나라가 망해 36년 동안 일본의 식민지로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 당시 일본 사람들은 우리나라 말을 완전히 없애 한국 사람들을 일본 사람처럼 만들려고 무척 노력했어요. 그러던 과정에서 family를 뜻하는 말 역시 일본 말로 바꾸었는데 일본어 가족후를 가져와 한국식 발음 가족으로 바꾸어 사용하게 만들었어요. 이처럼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가족이라는 말은 이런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원래 우리 조상들이 사용했던 family를 뜻하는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식구라는 말이었어요. 요즘은 초등학교 교과서에조차 사라져버린 말이지만 목사님이 어렸을 적만 해도 가족이라는 말보다는 식구라는 말이 더 많이, 더 자주 사용되었어요. 그런데 식구라는 이 말 뜻이 참 재미있어요. 앞서 말했듯 일본 말에서 온 가족이라는 말이 집이라는 건물과 같은 피, 즉 같은 부모 밑에서 태어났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인 것과 달리 식구라는 말은 먹는다는 의미의 식자와 입을 뜻하는 구자가 합쳐진 말로 한 입으로 먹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같은 집에 사는지 살고 있지 않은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같은 부모 아래 태어났다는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 조상들은 family를 함께 먹고 함께 마시고 서로 가진 것을 함께 나누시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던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family는 이처럼 함께 한마음 한뜻 안에서 나눠 먹고 나눠 마시고 가진 것들을 나눠 사용하는 것을 보다 중요하게 여긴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옛 속담에 먼 친척보다 가까운 이웃이 더 낫다는 말이 바로 그 때문에 생긴 거예요. 아무리 같은 부모 밑에서 태어나 피를 나눈 형제 자매라 해도 멀리 떨어져 자주 만나지 못하는 것보다는 피가 섞이지 않았어도 가까이서 자주 만나고 자주 먹고 마시고 나누는 그런 이웃이 더 가까운 식구라는 거예요. 재미있는 것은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우리 크리스찬들을 식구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과 같이 함께 먹고 마시고 서로서로 가진 것을 함께 나눠 쓰는 사람들을 주님께서는 크리스찬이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는 성찬식, 즉 communion service를 통해 그것을 더욱 분명하게 설명하셨어요. 우리가 가끔 교회에서 가지는 교우들과 함께 같은 떡과 같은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성찬식은 사실 밥을 먹는 식사가 그 시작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저녁을 드시던 중 먹고 있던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또 마시고 있던 포도주를 제자들에게 돌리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주님이 주시는 떡을 먹고 마셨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는 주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항상 기억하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성찬식은 주님께서 명령하신 주님이 주신 떡과 포도주를 항상 행하고 기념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따르는 것이에요. 그런데 기억해야 할 것은 성찬식이 어떤 특별한 기념식, 세리머니가 아니라 평범한 식사에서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성찬식의 원래 의미가 밥을 먹는 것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뜻해요. 어떻게 밥을 먹는 모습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신앙인으로서 기억하고 따르도록 원하셨던 것일까요? 앞서 가족이라는 말을 우리 조상들은 식구라는 말로 사용했다 말씀드렸어요. 식구란 함께 밥을 나눠 먹는 사이를 뜻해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다음 크리스찬들이 함께 만든 교회는 말 그대로 믿음 안에서 함께 모인 식구를 의미했어요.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함께 말씀을 듣는 것도 물론 중요했지만 함께 앉아 밥을 먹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으로 강조되었어요. 왜냐하면 함께 밥을 먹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가장 먼저 실천할 수 있는 것이라 믿었기 때문이에요.
당시 세상은 주인과 종이 있는 계급 사회였어요. 지금보다 훨씬 가난한 사람과 부유한 사람의 격차가 큰 사회였어요. 여자와 남자 사이의 관계도 하늘과 땅 차이만큼 차별이 컸어요. 그러다 보니 함께 앉아 밥을 먹는다는 것은 감히 상상할 수조차 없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세상 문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한 식구, 즉 함께 밥을 먹는 사이가 되어야 한다고 명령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은 특별하지 않아요. 그 사랑은 서로서로 차별하지 않고 예수님 안에서 동등하게 차별 없이 함께 먹고 마시고 서로 가진 것을 나눠 사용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에요. 함께 밥을 먹는다는 것은 작지만 당시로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랑을 실천하는 큰 시작이었어요. 당시 사람들은 엄청난 신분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넘어서서 함께 밥을 먹고 함께 포도주를 마시고 부유하든 가난하든 자신이 가진 물건을 나눠 사용하고 있는 크리스찬들의 모습을 보면서 큰 충격을 받았어요. 사람들은 그 사람이 크리스찬인지 아닌지를 바로 이런 모습을 통해서 구분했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신분의 차이, 가진 돈과 형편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함께 식사를 나누는 한 식구가 되었지만 이런 교인들 사이에도 크고 작은 문제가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어요. 비록 같이 먹고 마시고 나눴지만 그 가운데 또 다른 차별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신분이 높고 재산이 많은 크리스찬들은 사실 일을 하지 않았어요. 일을 하지 않아도 가진 것이 많기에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어요. 하지만 노예나 종으로 살아가야 하는 크리스찬들은 하루하루 힘든 노동을 해야 했어요. 일을 해야 하는 시간도 주인이 정한 대로 정해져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시간에 늦기도 하고 심지어 교회에서 함께 밥을 먹을 시간에 늦게 올 수도 있었어요. 식사 시간이 시작되었어요. 신분이 높고 돈 많고 시간이 남아도는 부유한 크리스찬들은 이미 교회에 도착해 밥상 앞에 자리를 잡고 앉아 있어요. 하지만 노예나 종살이를 하는 가난한 크리스찬들, 특히 신분이 낮은 크리스찬들은 아직 교회에 올 수 없었어요. 남은 일을 해야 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크리스찬은 믿음 안에서 한 식구라고 말했어요. 다시 말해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함께 밥을 먹고 함께 마시는 그런 사이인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함께 투게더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약속된 식사 시간이 되자 부유한 크리스찬들은 가난한 크리스찬들이 오기를 기다려주지 않았어요. 좋은 자리, 편안한 자리에 먼저 앉아 준비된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나중에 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생각하지 않고 마치 자신이 다 먹겠다는 듯 마구 먹기 시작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성찬식을 만드시면서 같은 떡과 같은 잔을 골고루 함께 나누어 마시는 것이 사랑이라 가르치셨지만 초대교회의 현실은 전혀 달랐어요. 먼저 온 사람들이 나중 올 사람들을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자신만 많이 먹고 마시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힘든 일을 마치고 나중에 교회에 도착한 가난한 크리스찬들은 앉을 자리도 찾지 못해 매번 교회 마당 한 구석에 앉아 남은 음식을 받아 먹어야 했어요. 이보다 더 늦게 온 사람들은 먼저 온 사람들이 음식을 다 먹어버려 식사조차 할 수 없었어요. 한 식구가 되어야 할 텐데 한 식구가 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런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분노했어요. 어떻게 예수님 안에서 하나의 몸이라고 말하는 너희들이 이럴 수가 있느냐 물었어요. 자기 입만 생각하는 너희들이 어떻게 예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한 식구라고 말할 수 있느냐 책망했어요. 예수님을 생각하고 기념하라는 말은 단순히 성찬식이라는 의식을 반복해라는 말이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첫 번째 성찬식 자리에서 가르쳐 주신 함께 먹고 함께 마시고 함께 나눠 쓰는 그 마음을 주님께서 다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까지 지켜나가는 것이에요. 자기 욕심만 채우고 자기 이익만 얻으려는 사람들이 모인 곳은 진정한 교회일 수가 없어요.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교회는 식구들이 함께 모인 곳이 되어야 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진정한 식구가 되어야 해요. 진짜 식구가 될 때 비로소 예수님을 기억하고 주님이 남기신 뜻을 기념하는 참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주님, 성찬식을 통해서 함께 먹고 함께 마시고 함께 나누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신 주님, 오늘 주님을 믿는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주님이 보여주신 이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를 돌아봅니다. 여전히 욕심으로 가득 차고 여전히 자기만 생각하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 식구가 되라고 하신 주님의 명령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서로 함께 마시고 서로 함께 먹고 서로 함께 나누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